Hello everyone, 박상효입니다. 우리는 뭔가가 너무너무 쉬울 때 보통 누워서 떡 먹기다 또는 식은 죽 먹기다 이런 말을 쓰죠. 영어에도 이렇게 음식에 비유해서 정말 쉽다, 아주 쉽다라고 하는 표현이 있습니다. 자, 어떤 표현인지 먼저 한번 살펴볼까요?
A piece of cake. A piece of cake.
It's a piece of cake. 자, 그냥 그대로 해석하면 케이크 한 조각이다 하지만 이 표현은 사실 It's really easy. 정말 쉽다라고 하는 표현이에요. 우리말은 누워서 먹는 떡 또는 식은 죽에 비유하지만 영어에서는 이렇게 케이크 한 조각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정말 많이 쉽다라는 표현이에요. 자, 그럼 이 표현을 문장에 넣어서 한번 연습해 봐야겠죠? 자, 무엇이 쉬울까요? 여러분이 뭔가 하는 여러 가지 활동들이 쉽다고 말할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한번 우리 운전은 참 쉽다. 난 운전 참 쉬워. 이렇게 한번 말해 볼까요? 자, 운전하다는 drive. Drive라고 하는 동사를 씁니다. 자, 그런데 운전하기가 쉽다라고 말해야 되니까 drive를 driving 이렇게 ing 형태로 만들어줘야겠죠. 자, 그럼 운전은 정말 쉬워요 라고 문장 만들어 볼까요? Driving is a piece of cake. Driving is a piece of cake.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죠. 음, 또 우리가 무엇이 쉽다라고도 하지만 쉽지 않아 이렇게 말할 때도 있습니다. 이럴 때는 a piece of cake이 아니야 이렇게 말하면 되겠는데요. 우리 가끔 정말 좀 힘들고 이럴 때 삶이 사는 게 정말 쉽지 않아 이렇게 말할 때 있습니다. 영어에도 이렇게 말할 때가 있어요. 자, 산다라는 거 life가 정말 쉬운 게 아니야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데요. Life isn't a piece of cake. Life isn't a piece of cake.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음, 여러분도 좀 힘이 들 땐 이렇게 한번 Life isn't a piece of cake 하고 말해보면 좋겠죠? 음, 또 여러분이 이렇게 말할 수 있으면 정말 좋겠어요. 어제 시험을 봤는데, 지난주에 시험을 봤는데 시험이 정말 쉬웠던 거예요. 열심히 공부를 했는지 시험이 정말 쉬웠습니다. 자, 어떻게 얘기할까요? 자, 이미 지나간 시험이니까 The test was a piece of cake. The test was a piece of cake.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죠? 시험이 정말 쉬웠어. 이런 의미입니다. 자, 그럼 이 문장들 우리 원어민 음성 듣고 따라하는 시간 가져야겠죠?
Driving is a piece of cake.
Life isn't a piece of cake.
The test was a piece of cake.
원어민들이 말할 때 대화 속에서 자연스럽게 쓰는 이러한 idiom들 한 번에 하나씩 공부하고 있는데 어떤가요? 쉬운가요? Is it a piece of cake? 네, 한 번에 하나씩 공부하니까 쉬운 것 같아요. Yes, it's a piece of cake. 그러나 이렇게 쉽게 공부할 때도 그때그때 내 것으로 만들지 않고 미루고 쌓아두시면 나중에 한꺼번에 공부하기 쉽지 않아집니다. 여러분 미루지, 미루지 마시고요. 매일매일 차근차근 하나씩 공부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Bye everyone!